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영탁 매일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영탁은 작곡가 조영수에게 갑자기 거액의 돈을 받았다. 작곡가 조영수가 영탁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메시지 내용은 작곡가가 영탁의 도움으로 받은 것에 대해 감사하고 싶다는 내용이다. 조영수 집안의 은인 영탁입니다. 현재 영탁은 코로나 치료를 받고 자가격리를 하고 있어 조영수 가족은 영탁에게 선물 대신 소액의 돈을 보내달라는 뜻이다. 그 전에는 작곡가 조영수도 영탁이 집에서 자가격리를 해야 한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음식을 보내왔다. 거절하고 싶었지만 작곡가 조영수의 어머니도 영탁에게 직접 연락했다. 과거 작곡가 조영수의 가족을 도와준 영탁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그녀는 영탁이 이 돈을 받고 빨리 나기를 바랍니다. 영탁은 작곡가 조영수 어머니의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히 여기며 감사 인사를 전했다. 나도 임영웅의 팬이지만 방송 프로그램을 위해 백신을 우선 접종받게 해달라는 요청은 말도 안 되는 억지다. 스스로를 임영웅 팬이라고 소개한 동대문구의 임씨는 종합편성 채널 티비조선의 방송 프로그램 주요 출연진 및 제작 스태프에 대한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 우선 접종 요청에 대해 가짜뉴스인 줄만 알았다가 실제 요청임을 알고 당황스러웠다고 밝혔다. 장민호, 영탁, 김희재 등의 잇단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에 비상이 걸린 티비조선이 십구일 방송통신위원회와 문화체육관광부의 백신 우선 접종을 요청하는 공문을 전달한 사실이 알려지며 논란의 중심에 섰다. 장민호, 영탁, 김희재의 확진은 김요한, 박태환, 모태범, 윤동식, 이형택 등 제이티비씨 뭉쳐야 찬다이 출연진의 집단 감염 여파였다. 십삼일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했던 박태환, 모태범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전 출연진과 스태프들이 코로나십구 검사를 진행하고 격리 조치되면서 결방이 불가피해졌다. 티비조선의 백신 우선 접종 주장에 선 넘은 백신 이기주의 백신 새치기 몸에 밴 특권 의식, 방송 출연이 벼슬 이제는 방송에서도 마스크를 써야 할 때 K방역 헐뜯고 백신 공포 조장하더니 등 원색적인 비난이 쏟아지고 있다. 이에 티비조선은 이십일 단순히 티비조선 프로그램 출연자와 스태프만을 위해서가 아닌 모든 방송 종사자를 위한 요청이라고 해명했다. 마스크를 쓰지 않고 촬영에 임하는 출연자들의 안전 문제, 대부분이 프리랜서로 활동 중인 방송 종사자들이 방송 차질 및 중단으로 맞게 될 생계의 위협 등을 짚으며 감염과 생계 위협에 동시 노출되는 방송 제작 환경 현실을 근거로 들었다. 이어 보다 안전한 방송, 보다 안전한 제작 환경을 위해 각 방송국과 개별 프로그램 제작자 등이 사력을 다하고 있지만 방송 제작 현장의 안전 확보를 위한 근본적이고 거시적인 고민과 대책이 필요하다고 덧붙였다.